제가 수비드 머신이 지금까지 없었는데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수비드 머신 갖다가 좀 갖고 놀아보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. 그냥 남들 하던 대로 그냥 똑같이만 하면 뭐 별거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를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이것저것 장난을 좀 내가 치는 걸 좋아하니까 수육보쌈 맛이 나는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했네요. 요새는 수비드 하는 사람 많아져가지고 뭐 이렇게 제가 따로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수비드가 진공을 해가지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오늘 저는 그냥 진공을 안 해보고서 이걸 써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철저하게 오늘 이 기계는 온도 유지 장치로 사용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처음부터 목표 온도까지 올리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물을 끓여놓고서 올렸어요. 온도 조절은 57도. 오늘 고기는 수육 삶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삼겹살하고 목살을 가지고 왔고요. 그냥 한국적인 맛으로 내가 스테이크를 한번 해먹어 보고 싶었고, 약간 좀 퓨전 그런 느낌도 좀 내보고 싶었고 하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죠. 제가 오늘 수비드를 처음 해보는 거니까 온도계 꽂고서 하려고요. 두께는 3cm로 잘랐어요. 나중에 구우려고 하니까 뭐 수비드가 뭐 그래도 마이야르가 제대로 나오진 않겠지만 어쨌든 습기가 나니까 그래도 뭐 해보는 거지 뭐. 자, 그럼 넣기 전에 양념을 소금, 몰라 씨, 이 정도면 어제 되겠지 뭐. 한 두 개만 넣어볼까? 대파, 무 넣어줘야지. 무, 생강, 마늘 이 정도만 넣고 된장이 들어가줘야지. 자, 이제 고기를 넣어보고, 지금 내부 온도는 9도 10도 이러네요. 향기 좋은데? 전들로 딸려온 거 이런 거 하면 눌러지겠지. 좋아. 자, 그럼 저는 이게 어떻게 되는지 그냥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. 아니 뭐 이렇게 빨리 되나? 생각보다 되게 빨리 되네요. 나도 처음 해보는데 이게 1시간 정도면 되는구만. 한 2시간 넉넉하게 잡고서 봤는데 어째 금방 되는 걸로. 예. 손님 오려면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그냥 좀 이따가 할게요 그냥. 예. 어쨌든 요거 한 다음에 이제 꺼내가지고 겉에 물기를 싹 닦은 다음에 그래가지고 스테이크를 딱 구울 거란 말이지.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제 진공 포장이라는 차단막이 없으니까 육즙은 빠져나갈 것이고 그 양념에서 들어오는 향은 들어갈 거란 말이죠. 그런 걸로 따지면은 이미 그 저희가 하기도 전에 생각을 했었는데, 진공지 안에다가 된장이라든가 이런 걸 미리 넣으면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도 해봤지만, 그런 걸 하면 또 계산을 또 되게 다시 해야 되잖아. 뭐 장난처럼 한번 해보는 거니까 뭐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.
뭐 킥.
이게 수비드요? 비닐로 이렇게 거시기 하는 거 아니야?
원래는 비닐로 하는 건데 내가 요렇게 한번 해보기로 했어.
응. <laughs> 그런 게 어딨어?
이건 뭐 대충 익긴 다 익었구먼. 그냥 수육 같아 보인다. 창백하네. 되게 창백해요. 잉? 창백해. 중심 온도가 60도까지 올라가 버려가지고 지금 내 계획이랑은 좀 살짝 좀 거시기 한데.
그럼 미디움보단 약간 웰던 사이인가?
아니야, 지금 그래도 미디움이야 그래도. 자, 그럼 가봅시다. 마이야르가 제대로 날긴 힘들 것 같은. 너무 많이 익으면 수비드가 의미가 없으니까 요 정도만 하고. 수비드의 장점이자 단점, 마이야르가 내 마음대로 되지 못한다. 딱 그 수비드 핏기는 이렇게 딱 맞지, 그지? 그러니까 굳이 진공을 하지 않아도 단백질 변성만 하면 되니까 이 정도 하면 된다고. 오, 육즙. 목살이 좀 더 색깔은 감동적이다, 그지? 그러니까 수육 절반, 스테이크 절반. 근데 아, 마이야르가 생각보다 먹어봐.
스테이크 느낌이다.
왜?
근데 돼지고기가 이 맛이 나냐?
이 표정? 이 표정?
돼지고기인데 어떻게 그래?
이 표정, 아, 이 표정 찍고 싶은.
진짜 맛있다.
아니 돼지고기가 신기하다.
아니, 탄탄해. 부드러운데 탄탄해.
이거 쌈을 안 싸 먹어도 되겠는데?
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. 진짜 맛있어.
오.
빨리 먹자. 삼겹, 삼겹. 저 기계가 얼마야?
몰라, 30 얼마 했어. 이거 삼겹.
되게 오묘하다.
수육은 앞으로 이렇게 끓여야겠는데?
음.
아니, 사실 그 스테이크는 마지막에 이렇게 마이야르를 어떻게 내볼까 하고서 욕심에 했는데 그냥 거의 그냥 수육 맛인데. 아, 맛있네. 대성공이네. 아, 기가 막히네.
그냥 또 수비드랑 또 맛이 또 다르네.
아니, 수비드는 보통 이제 그 진공 포장을 하는데 나는 이번에 안 했잖아.
수비드식으로 삶는데 수육처럼 한 거네.
그치? 그러니까 그냥 온도 유지 그것만, 그 기능만 쓴 거야 나는 이번에.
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라.
저도.
<laughs>
삼겹보다 목살이 훨씬 낫다.
난 삼겹. 먹는 게 과학이다 좀. <laughs>
근데 아쉬운 건 약간 마이야르 요게 그냥 예상하긴 했지만 그렇게 세지 않다.
수육 오랜만에 먹는다.
내가 오래 못 굽는 이유가
아, 온도가 올라갈까 봐잖아. 깨 해야겠다.
이게 더 익을까봐.
의미가 없거든 이게.
근데 낮은 온도로 수육하는 게 참 맛은 있다.
며?
앞으로 수육은 <laughs> 이렇게 먹는 걸로.
설거지도 안 힘들고.
이거 30만 원이야?
뭐 30 얼마?
<laughs> 사가야 되겠는데.
쿠팡에서. 맛있네.
음.
맛있네.
알았어.
요거 보이나?
신라면
이게? 대충 찍혔겠지 뭐.
이걸로 김치찌개 끓이면 기가 막힐 거야.
와, 대박인데. 좋아, 좋아.
이게 또 저 일단 소금 간이 돼 있으니까 물을 조금 더 해가지고 어차피 라면 스프 들어갈 거니까 대충 맞추고. 아, 라면 두 개는 끓여야지 참. 하얀 거 딱 올라오는 거, 요게 지금 육즙이 나왔다가 굳지 않은 거, 그거 지금 이제 굳어가는 거네. 그러니까 수비드 할 때는 안 굳었다가 지금 이제 막 굳는 겨.
음.
야, 이 재벌들은 이거 부스레기 먹을까?
근데 제일
어.
어, 먹을 것 같아.
<laughs> 요플레 스쿱으로 핥아 먹어.
<laughs> 어, 할까 먹는다.
아.
당연하죠. 있는 거야?
애매 아무튼 그래.
애매해.
이거 맛있어?
아, 국물 너무 맛있다.
어, 진짜?
진짜 먹어보자.
어우, <laughs>
나 봤어, 봤어.
아니, 뭔가
미안해요.
표정 봤어.
물이 한강물인데 맛있어.
향도 진짜 향이 달라요, 언니.
그러니까 간이 딱 맞아.
모양이 달라. 어, 약간
그죠?
간이 맞아.
그,
약간 진짜 그거 아까 말씀하듯이.
나 한약 느낌.
오 좋아, 어 좋아, 오 쉣, 와, 야,
밥 말아야 돼.
와, 진짜 맛있는데?
와우 쉣, 잠깐만, 와,
진짜 맛있어.
와 미쳤어. 나 일단 요거까지만 딱 한 입 먹고 이제 또 촬영 딱 요것만 딱 먹고 촬영 끝내가지고 우리 편하게 먹자고.
너 외국인. 그래?
어, 근데 국물 색깔이 진짜 달라. 이거 약간 안성탕면 비슷한데?
맞아요.
약간?
안성탕면이 그 된장 베이스야.
음.
설마.
있어. 그 느낌이 있어.
여보, 안 먹어?
음?
여보 접시 있어.
아.
나 국자 국물 곁들여서 먹어.
와, 이거 완전 맛있는데?
야, 이거 너무 맛있어.
음.